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이일 일요일 오전 열 시 십 분, 일요일 오전 열 시 십 분. 오늘은 어, 야살의 책에는 이십오 장에 나오는 내용이고, 또 창세기에도 요 기록이 좀 있어요. 창세기에도 기록이 있는데, 에, 오늘은 특별히 이삭이 사십 세에 혼인을 하고, 이삭이 사십 세에 혼인하고, 이삭이 사십 세에 혼인 기록한 후에 아브라함의 첩, 분명히 첩이라고 이렇게 창세기도 어, 기록해 있고, 아브라함의 첩의 그두라, 그두라의 후손을 기록하고 있어요. 모세의 장인 르우엘, 이드로의 족보를 여기서 알 수 있는데, 야살의 책의 이십오 장, 야살의 책의 이십오 장. 자, 야살의 책의 이십오 장, 어, 창세기의 이십오 장 일 절 사 절까지, 또 역대상의 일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창세기 이십오 장 일 절, 또 역대상의 일 장의 삼십이 절, 또 야살의 책에는 이십오 장, 야, 야살의 책의 이십오 장, 아브라함의 첩, 아브라함이 노년에 백사십에서 백칠십오 세, 또 백삼십칠 세. 아브라함이 백사십칠 세에 이삭이 사십 세로 혼인했다고 이렇게 보면, 이삭의 혼인 후에 그두라에 대한 기록이 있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분명히 첩이라고 되어 있어요. 후, 후처가 아니고 그두라의 후손들 분명히 첩이라고 되어 있고, 그두라에 대한 기록이 이삭 사십 세에 혼인한 그 기록 창세기 이십사 장 바로 뒤에 기록하였고, 창세기 이십오 장 일 절에 역대상 일 장 삼십이 절의 기록을 보면 야살의 책에는 이십오 장 일 절에 분명히 아브라함의 노년이라고 기록하고 있어서 사라가 백이십칠 세로 사망하기 직전에 아브라함이 백삼십칠 세 이전에 사라가 생존해 있을 때 첩으로 그두라를 취한 것으로 이렇게 추정한다. 이삭을, 이삭을 번제 예물을 올려드리라는 명령을 받았을 때 이삭 서른일곱 살, 이삭을 번제 예물로 올려드리라는 명령을 받았을 때 사라가 백이십칠 세, 사라가 노년으로 아브라함이 보기에 사라의 건강을 생각해서 야호와의 이삭의 번제, 야호와의 명령으로, 야호와의 명령으로 이삭을 번제로 올리라는 그 믿음의 시험을 받을 때에 분명히 아브라함은 사라에게 예루살렘에 있는 셈과 에베르의 조상, 셈은 일 세대 조상, 에베르는 사 세대 조상, 아브라함은 십 세대 후손, 그러니까 한참 조상이에요. 셈과 에베르의 조상 선지자 학교로 야후와 교육을 시키러 간다고 이제 거짓말을 하고서 데리고 나갔는데, 야살의 책에 이십오 장 일 절 아브라함이 그의 노년에 백사십에서 백칠십오 세, 백삼십칠 세에 다시 첩을 취하였으니 그녀의 이름이 그두라였으며 가나안 땅의 여자였다. 그래서 정확하게 백삼십칠 세 아니면 백사십 세 그 기간으로 이렇게 보이는데, 분명히 첩이라고, 첩이라고 하는 걸 보면 백삼십칠 세 이전, 사라가 사망하기 이전에 사라가 살아있을 때에 첩을 취한 것이고, 만약에 사라가 죽은 다음에는 첩이 아니라 이제 후처가 되는데, 여기 분명히 창세기나 이런 데 첩으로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백삼십칠 세 이전에 이렇게 취했다고 이렇게 추정이 돼요. 루엘이라는 사람은, 루엘은 아브라함의 증손자 미디안 사람의 후손, 미디안의 후손, 미디안의 손자가 돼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증손자의 손자, 그러니까 오 대 후손이에요. 오 대 후손. 뭐 나중에 이드로라는 이름이 또 있고 모세의 장이 되는 루엘이에요. 자, 야살의 책 이십오 장 두 번째 절, 아브라함의 노년에 첩 그두라를 취했다. 그러면 아브라함이 백삼십칠 세 정도나 이렇게 백삼십칠 세나 백삼십칠 세 정도 그 전에, 그 바로 직전이라고도 이렇게 보여줄 수도 있고, 그녀에게서 여섯 아들을 낳았으니 첫 번째 이름이 지므란, 창세기 이십오 장 이전에 시므란으로 기록돼 있고, 시므란, 욕산, 무단, 미디안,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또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네 번째 아들, 네 번째 아들 미디안의 아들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 미디안의 아들은 또 다섯 명. 그 중에서 또 요 세 번째 아들, 세 번째 아들 하녹, 여기 하녹, 요 하녹, 세 번째 아들 하녹의 아들은, 하녹의 아들은 루엘, 바로 여기 모세의 장인이 되는 루엘, 아브라함의 증손자 미디안의 손자, 그러니까 다섯 번째 후손이 돼요. 다섯 번째 후손, 오 대 후손이 돼요. 이드로, 이드로, 요 다섯 번째 후손이 돼요. 그러니까 다섯 번째 오 대 후손 밑으로, 아브라함의 밑으로 다섯 번째 후손이 루엘에, 루엘, 루엘. 다른 이름으로는 이드로라고 야살책이 그대로 나오고, 모세의 장인이 되고, 그 다음에 그 형제들이 모세의 장인 미디, 어, 르우엘 그 형제들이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총 다섯 명, 다섯 명. 하녹의 아들들은 총 다섯 명. 그 중에 제일 첫 번째 써진 르우엘. 루엘이라고 처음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처음에 르우엘. 그 다음에 그 형제들이 네 명이 더 있어요. 이어서 이십오 장 이 절, 야살의 책 이십오 장 이 절, 창세기에는 이십오 장 이 절, 이십오 장 이 절, 야살의 책 이십오 장 이 절. 그녀가 그에게서 루, 그녀가 아브라함에게서 여섯 아들을 낳았으니 처음에 시므란, 욕산, 무단, 미디안, 이스박, 수아 이렇게 여섯 명의 아들, 여섯 명의 아들. 또 시므란은, 시므란은 그 중에서 시므란은 하나, 둘, 세 명, 세 명. 시므란은 세 명. 그 다음에 욕산은 세바 하나, 둘, 둘. 욕산의 아들들은 세바, 시바, 시바라고 이렇게 하고, 데단, 데단. 보통, 어, 창세기에 시바라, 어, 나중에 시바, 시바의 여왕, 이렇게 시바, 세바. 그 다음에 메단의 아들들은 아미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 메단의 아들들. 또 미디안의 아들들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중간에 셋째 아들 하녹, 하녹, 하녹의 아들은 르우엘, 첫 번째 루엘이 나와요. 르우엘, 아브라함의 증손자의 손자. 그러니까 오 대 후손이 돼요. 다섯 번째 후손이 돼요. 증손자의 손자는 아브라함의 다섯 번째 후손이 돼요. 아브라함의 밑으로 다섯 번째. 그 루엘의 형제들은 하나, 둘, 셋, 네 명이 더 있어요. 그래서 총 하녹의 아들은 다섯 명. 하녹의 아들은 다섯 명. 야살의 책 이십오 장 사 절. 그 이스박, 이스박의 아들들은 하나, 둘, 세 명. 창세기 이십오 장 이 절. 야살의 책 이십오 장 오 절. 수아의 아들은 하나, 둘, 셋, 네 명. 네 명이에요. 수아의 아들은 네 명. 이 모두가 가나안 여인 첩 그두라, 아브라함의 첩 그두라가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낳은 자손들의 모든 가족들이었다. 굉장히 많아요. 아브라함이 이 모든 사람들을 떠나보냈고 그가 서자 첩 그두라의 자식들 그들에게도 선물을 주었으니 그들이 그의 아들 이삭 본처의 자식들로부터 떠났다. 그들이 거기 거할 곳을 찾기 위해서 동쪽으로 나갔다.
이들이 모두 동쪽에 있는 산으로 갔다. 그들이 거기서 여섯 성읍을 짓고 여섯 성읍을 짓고 거기에 살았으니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욕산의 자녀들, 욕산의 자녀들, 세바, 스바, 스바 창세기 이십오 장 삼 절에 나오는 거, 드단, 창세기 이십오 장 삼 절, 스바, 드단의 자녀들, 그들의 자녀들은 그들의 성읍에 그들의 형제들과 함께 살지 않고 또 이동을 해서 나라들과 광야의 진영을 어, 설치하고 부대를 이제 주둔하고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오늘날 중부 아라비아 남쪽 예멘. 이렇게 해서 아브라함의 아들 미디안의 자손들은 구스 땅의 동쪽으로 갔고 그들이 거기 동쪽 나라에서 큰 골짜기를 발견했다. 그들이 거기에 머물고 한 성읍을 건축하고 거기에 살았으니 미디안 땅이며 오늘날까지 현 중부 사우디아 북쪽 예멘. 그래서 구스의 동쪽이 미디안, 구스의 동쪽이 미디안. 자, 미디안의, 미디안이 건설한 성읍에 그의 다섯 아들들과 그에 속한 모든 자가 살았다. 미디안의 아들들은 이러하다. 그들의 성읍도 그들의 이름을 따라서 지었으니 에바, 에바, 창세기 이십오 장 사 절, 에벨, 창세기 이십오 장 사 절, 하녹, 창세기 이십오 장 사 절, 아비다, 창세기 이십오 장 사 절, 엘다아, 창세기 이십오 장 사 절, 이렇게 다섯 명. 그 다음에 에바의 아들들은 하나, 둘, 셋, 네 명. 에바의 아들 하나, 둘, 셋, 네 명. 그 다음에 하녹의 아들들은 루엘, 첫 번째 루엘, 미디, 아브라함의 증손자의, 증손자의 손자, 아, 손자, 손자. 손자, 오 대 후손, 다섯 번째 후손, 아브라함의 다섯 번째 후손. 하나, 둘, 셋, 네 명. 그러니까 루엘의 형제들은 네 명이 더 있어요. 루엘, 모세의 장인. 모세의 장인 루엘, 이드로의 형제는 하나, 둘, 셋, 네 명이 더 있어요. 총 오 형제였어요. 자, 이렇게 해서 야살의 책 이십오 장, 창세기 이십오 장 그걸 참조해보면 루엘, 이드로의 조상 족보 출애굽 시 모세의 장인 루엘, 아브라함이 백삼십칠 세쯤 첩 그두라 가나안 땅의 여자 지므란, 지므란, 시므란, 창세기 시므란, 욕산, 무단, 창세기 이십오 장 이 절, 미디안, 이스박, 수아, 이렇게 여섯 명의 아들. 이십오 장 구 절, 아브라함의 아들 미디안의 자손들은 구스 땅의 동쪽으로 갔고 그들이 거기에 동쪽 나라에서 큰 골짜기를 발견했다. 그들이 거기 머물고 한 성읍을 건축하고 거기에 살았으니 미디안 땅이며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미디안의 아들들은 이러하다. 그들의 성읍도 그들의 이름을 따라서 지었으니 에바, 창세기 이십오 장 사 절, 에벨, 하녹, 아비다, 엘다. 그 중에서 하녹의 후손이 이제 미디안이 나와요.
미디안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중에서 세 번째 이 하녹, 하녹. 이 역대상 일의 삼십삼 절에 나오는 그 족보예요. 하녹의 아들, 하녹의 아들의 아들은 첫 번째 르우엘, 르우엘. 아브라함의 증손자의 손자. 그 다음에 요 증손자의 손자니까 이게 오 대 후손이 돼요. 아브라함의 다섯 번째 후손이 되고 하나, 둘, 셋, 네 명이 더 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증손자의 손자 르우엘은, 르우엘은 그 형제들이 하나, 둘, 셋, 네 명이 더 있어요. 그러니까 총 르우엘, 하녹의 아들은 다섯 명. 그 중에 첫 번째 기록한 르우엘의 형제들이 여기 다시 기록되어 있어요. 르우엘, 아브라함의 첩 그두라, 가나안 땅의 여자 손자, 하녹의 손자, 하녹의 손자, 아브라함의 증손자의 손자, 오 대 후손. 요셉의, 요셉은 이삭의 후손은 아브라함의 증손자인데 요셉보다는 두 단계나 더 아래 후손들이에요. 자, 아비다의 아들들은 하나, 둘, 셋, 네 명. 엘다의 아들은 하나, 둘, 셋, 네 명. 이들은 그 가족 수에 따라서 미디안 사람들의 이름들이라. 그 후에 미디안의 가족들이 미디안 땅에 두루 퍼져서 살았다. 이렇게. 일단 여기까지 아브라함의 후손 중에서